해오름교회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사 절로 오십육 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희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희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는 성경에서 말한 대로 우리 모두는 마지막 나팔소리에 변화될 것으로 믿고 또 변화된 모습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할 것이라 믿고 살아갑니다. 세상에서 살아가는 목적을 우리는 부활을 우리의 근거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썩을 몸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는 것을 믿고 살아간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을 증거하면서 우리 성도들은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부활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그 약속을 믿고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감춰져 있는 비밀인데 하나님의 독생자를 통하여 이 세상에 나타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우리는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찬란하고도 영광스러운 변화를 우리 모두가 겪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은 그 아름답고 찬란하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반드시 변화가 될 것입니다. 부활을 믿는 사람은 죽음에 대한 공포와 낙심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사망이 나를 삼킬 것 같지만 그러나 나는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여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을 확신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어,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반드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부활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죄와 율법의 지배를 벗어난 삶을 우리 성도는 살고 있습니다. 성도는 이 땅에서 살아 삶이 궁극적으로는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서도, 고통 가운데서도, 곤고함 가운데서도 우리는 그 세상의 모든 환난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기뻐하며 감사하며 우리는 기도하며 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현재도 미래도 승리하는 성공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을 통, 찬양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삽니다. 샬롬.